손맛이 있어야 되는데 손맛이 없어.
새우고기는 손맛이 없습니다. 새우는 큰 숭어가 들어와도 손맛이 없어요. 들었다. 숭어, 숭어, 숭어. 우와. 에이.
장난 아니야.
새우 한 마리 있네.
오,
우와. 우와, 새우가 막 보글보글하다. 우와. 우와, 새우가 엄청나네. 새우가 다 뛰어서 그래, 뛰어서. 우와.
새우 많이 걸려. 뭐 움직였어.
큰 거 하나 움직였어요. 나간 거 아니야?
불쌍인가 본데, 어우, 새우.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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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우와, 새우가 막 보글보글하네. 우와. 오늘 진짜 새우가 많네. 응.
조심해.
빠져나갔지 뭐. 손에 있는데 새우 있다. 예, 옆에서 뛰었네. 응.
와, 진짜 새우가 있네.
새우 여기 하나 있었는데.
우와, 어떻게 새우. 물에? 물에 못 들어가. 은서 바지도 안 여기까지만 살살살살 가봐. 여기, 여기 살살살살. 다리 올려봐. 까지 올리고.
할머니 나 안아줘.
아니야, 무슨 말 하나. 물 들어가. 야, 살살살살 가봐. 은서 양말 젖어. 젖으면 다 젖어. 옳지.
여기서 던져, 여기서. 이쪽엔 없네.
할머니 물 들어오면 피하는 거 어때?
피해. 물 들어오면 피해. 옳지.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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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새우 없네. 새우가 막 뛰어야 되는데, 그지? 이리로 다 갔네. 여기가 던져야 되겠네. 응? 이쪽 있던 새우가 이쪽으로 다 갔어.
왜 이렇게
오, 왔다, 왔다. 우와, 새우 봐. <gasps> 보글보글하다. 우와. 새우 봐, 새우. 손 조심해, 손. 다 위에 뛰는 거야. 우와. 보글보글하다.
물이 왜 이렇게 많이 들어와?
은서. 우와, 애기 여보, 물고기 있다. 봐봐. 은서 구경해봐, 일로 와봐.
어, 진짜다.
진짜지?
야, 새우 잡혔네.
응.
오, 여기가 새우가 있는 건가?
우와, 던지자마자 나오네요?
여기 있다, 요. 손잡이, 손 발 밑에.
저기 있다. 발로 밟으면 안 되는데.
떨어져.
발 밑에. 이쪽 좌측 발 밑에 새우 두 마리 있어.
던지자마자 나왔어.
멸치가 들어왔어.
멸치다.
응?
멸치 맞아?
멸치네, 멸치 진짜.
진짜 멸치야.
맞네, 멸치.
아, 저기도 있는데.
저기도 하나.
<laughs> 멸치 왔네, 진짜.
강화도에 멸치가 있다.
우와, 은서야, 새우 되게 많다.
저기, 손잡이.
우와, 다 나온다.
은서도 주워서 여기다 집어넣어봐, 새우.
안 돼, 은서 무섭지? 할 수 있어?
아니야, 새우 만져봐.
해봐, 은서가.
괜찮아, 안 무서워, 안 물어.
여기 물통에 쏜다.
집어넣어.
만져봐.
만져서 집어넣어.
봐봐, 봐봐, 새우.
여기다 집어넣어. 잡아서 집어넣어봐.
새우 잡아서 넣어.
괜찮아.
새우가 잡히네.
봐봐, 여기 봐봐.
우와.
던지시자마자 잡혔어.
괜찮아, 옳지.
우와.
괜찮아, 안 물어. 이건 안
은하 물고기 봐봐.
해봐, 꽉 잡아, 은서야,
은하
문다니까.
괜찮아.
물고기.
꽉.
옳지, 집어넣어.
오, 네.
옳지. <laughs> 저것도 집어넣어봐. 멸치. 멸치야, 이거 멸치.
멸치네, 멸치.
응.
와, 진짜 멸치가 있네.
집어넣어.
신기하다.
잘 안 돼, 잘 안 돼.
괜찮아. 잡아.
새우 봐봐, 은서.
야, 잡아봐.
은호도.
아니, 할미한테 가봐.
은호도 하지?
할미 손 잡아.
아이, 귀여워. 봐봐, 이거 봐.
문어 이제 없어.
우와, 새우 봐라.
어, 여기에 붙었다.
근데 너무
할미가 좀 떼어줘.
붙었어?
던지고 바로 당기는 게 잡히는 거야.
여기 또 있다, 새우.
저기 가봐. 은호, 저기 가봐. 저기 가봐, 은호.
문어가 해봐.
은호 가서 잡아봐.
은호 못하지. 은호 겁이 없어서 오히려 할 수도 있어.
은호 잡아. 은호 잡아. 옳지, 여기다 집어넣어.
겁이 없어서 오히려 하지.
집어넣어. 여기 집어넣어. 옳지, 잘했어요.
우와!
<laughs> 또, 할아버지 또 주신다. 아저씨 주신다.
주세요.
주세요 해서 넣어봐.
그래, 한 번만 해봐.
옳지, 집어넣어.
손 다치면 안 돼.
어휴, 잘하네.
아유, 잘했어요.
잘했어.
우와! 은서도 잘했지?
잘한다.
아, 징그러. 나는 징그러워서 못해.
우리 또 이제 여기서 기다려봐. 아저씨 이제 또 이제 잡아올 거야.
와.
또 집어넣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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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잘했어.
잡아야 건가?
몰라서. 좀 기다려봐. 이제 또 잡아오실 거야. 와. 기다려봐. 이제 또 잡아오실 거야. 좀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없네, 없어.
이제 아저씨 또 오신다.
새우 조그만 거 그냥 다 떨어 그냥 버려.
잡았나 보자.
새우 그냥 뛰어.
이제 물 들어오는 건가 보다.
아빠가 물 빨리 나오래.
이거 지금 물 들어오는 거 우리 빨리 가야 돼. 이제 한 번만 아저씨 보고 가자.
그거 물고기야, 은호야, 그치?
한 번만 보고 가.
물이 이제 1시에 만조랑
그러게요. 지금
아.
제일 많이 들어온, 이제 끝이야.
들어오나 봐. 빨리 가야 돼. 엄청 많이 들어왔네.
은서야, 일로 와. 은서야, 거기 물 들어온대요.
한 번만 보고 가자. 이제 마지막으로.
물고기 왔다.
그래, 저거 봐봐.
움직이는 걸로 찍었어?